안녕하세요. 쉬즈한의원 유명숙 원장입니다. 제가 댓글을 한번 읽어봐서 알려드릴 정보가 있으면 이제 같이 나눠보고자 이렇게 영상을 찍게 됐는데요. 체형이랑 나이랑도 관련이 있나요? 저희가 알려드린 마사지법이 지금 아직 고등학생인데, 그리고 체형은 아주 마른 체형이라서 살도 잘 안 찌고 괜히 마사지 했다가 힘없는 가슴이 되는 건 아닌지 궁금해 하시는 댓글이 있어요. 지금 고등학생이라고 하면은 마사지를 하시는 게 제일 좋은 시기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가슴이라는 게 전체적으로 모양을 갖추고 성숙도를 갖추는 시기가 중고등학교라고 보시면 되는데, 지금 딱 적당한 시기여서 처지고 힘없는 가슴이 된다기보다는 성숙도를 완성할 수 있는 단계에 적절한 마사지를 하실 수 있는 좋은 시기라고 생각하시는 게 맞습니다. 다음 댓글을 읽어보니까 두 달도 아니고 한 달도 아니고 2주 했는데 점점 커지더니 살 탔어요 <laughs> 라고 얘기하시는데, 튼살이라고 하면은 지금 체중이 갑자기 는 것 같아요. 체중이 늘면서 가슴의 다른 조직 중에 하나인 지방 조직이 많이 팽창을 한 상태가 아닌가 싶어요. 그런데 이제 지방 조직만 생기다 보면은 튼살도 생기고 처질 수가 있어요. 안쪽에 있는 유선 조직을 더 자극하기 위해서 제가 마지막에 알려드리는 마사지 방법이 있는데, 유륜을 잡고 앞쪽으로 당기는 형태의 마사지 마지막 법 아시죠? 저 영상 보셨으니까 아실 텐데, 그 자극을 꼭 유념해서 해주셔야 되는 분에 해당될 것 같아요. 그래서 튼살 생기거나 아니면은 가슴에 살이 튼다 아니면은 좀 처진다 싶으시면은 로션 바르면서 하는 방법이 아니라 저희 마사지 방법의 마지막 방법 알려드린 거 좀 더 강도 있게 해주시는 게 더 효과적일 것 같습니다. 진짜 배 대신 가슴으로 가라 맨날 그랬는데 <laughs> 매일매일 해볼게요 라고 하면서 조리원에서 해주는 가슴 마사지하고 비슷하다고 말씀해 주셨는데 맞아요. 왜냐하면 조리원에서는 유선 조직을 전체적으로 고르게 마사지 해주시기 때문에 모유도 잘 나오게 하는 거거든요. 근데 모유가 잘 나온다는 거는 근본적으로 모유가 나오는 그 길을 터주는 형태의 마사지를 많이 해주세요. 근데 그런 마사지 형태가 저희도 뭐 중고등학생이 됐든 가슴이 작은 형태의 가슴이 됐든 대부분은 치밀화된 유선 조직을 가지고 계신 분들한테 알려드리는 마사지법이라서 약간 유사하실 수 있어요. 그런데 그 마지막 동작 중에 하나인 유륜을 잡고 앞으로 당기는 동작에 해당되는 마사지법은 기본 조리원에서 알려주시는 마사지 방법하고 좀 다르실 거예요. 그 방법은 이제 가슴을 확대하거나 가슴의 조직이 전체적으로 잘 유선이 발달했으면 좋겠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한테 적합한 방법이기 때문에 조리원에서 하시는 마사지하고는 조금 차이가 있지 않을까 싶어요. 이거 하니까 왼쪽 가슴이 엄청 아픈데 정상인가요? 라고 하시는 분이 계세요. 아마도 중고등학생이지 않을까 싶어요. 처음에 유선 조직이 아직 치밀화돼 있거나 작으신 분들은 마사지 한번 시작하면 정말 아프다고 느끼시는 분들이 많거든요. 유선 조직 자체가 굉장히 치밀화돼 있기 때문에 만지기만 해도 약간 뜯기는 느낌의 통증을 느끼시는 분들이 꽤 있습니다. 이런 분들은 처음에는 자극 양을 조금 줄여서 하셔도 상관은 없어요. 조금 조금 자극 양을 늘리시면서 통증이 좀 가라앉으면 그 전보다는 조금 더 강화된 방법으로 힘을 더 준 상태로, 아니면 영역을 좀 넓인 상태로 마지막 동작에 해당되는 유륜을 잡아당기는 동작을 좀 더 강도 있게 하시는 방법도 차분히 진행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거 레알 되는 건가? 저 도전해 보겠습니다 하시면서 다이어트 하면서 가슴 마사지 도전이라고 하셨는데, 다이어트를 하시는 분들 중에 평소에 이제 유선에 도움이 될 만한 음식을 잘 섭취하시면서 다이어트를 하시면 좋을 텐데, 이제 일반적으로는 다이어트 한다 그러면은 음식을 단식을 한다거나 아니면은 한 가지 음식만 섭취하시는 경우, 탄수화물은 줄이되 저희가 이제 권해드리는 식물성 에스트로겐이라고 하는 음식들을 잘 섭취하시면 좋을 텐데도 불구하고 그런 것들은 안 먹고 본인이 원하시는 단일 식품으로 다이어트 하시는 경우에는 마사지에도 사실 효과가 없을 수 있어요. 이런 경우에는 저희가 음식도 권해드리는 것들이 있거든요. 식물성 에스트로겐이라고 해서 두유나 너트류, 베리류 이런 것들을 다른 식단을 조금 배제한 상태에서, 특히 탄수화물을 조금 줄인 상태에서 같이 섭취하시면서 마사지 해주시면 더 좋을 것 같아요. 댓글 중에 나는 하면 안 되었는데 가슴 단단한 게 빠지더니 풍선 빠진 것처럼 힘없는 가슴이 하라고 유유 울고 계시는데 <laughs> 마사지를 하시면서 저희가 강조드리는 게 있어요. 치밀화된 유선 조직이 풀리면서 그 주변에는 유방의 다른 조직인 지방 조직, 피하 지방 조직이 모양을 잘 갖춰서 성장을 해줘야 되는데, 식단이 같이 병행되지 않으면서 가슴 마사지만 열심히 하루 종일 하신다고 해서 가슴이 확 좋아지지는 않아요. 치밀화된 유선 조직이 좀 풀리면 그 주변에 볼륨을 채울 수 있도록 체지방 양도 같이 늘고 유선 자체적으로도 좀 이렇게 확장된 모양이 되어야 되는데, 지금 댓글을 보니까 풍선 빠진 것처럼 힘없는 가슴이 되었어요 라고 얘기하시는 걸로 봐서는 식단은 제대로 진행하시지 못한 게 아닌가라고 추측이 되고요. 그 밑에 가슴에 대해서 이제 질문 올려주신 분들도 보면은 뭐 검증이 된 게 맞나요? 아니면 근육 키우는 운동 추천할게요 라고 하시는데, 저는 실제로 이제 진료 현장에서 근육 운동은 권해드리지가 않아요. 식물성 에스트로겐하고 남성 호르몬이라고 하는 테스토스테론의 호르몬은 사실 약간 길항작용이 있어요. 한 가지 호르몬이 더 강하게 혹은 양적으로도 많이 작용한다고 하면 다른 한쪽의 호르몬은 조금 주춤하게 되거든요. 근육 운동을 하게 되면은 남성 호르몬을 자극하게 되는 효과가 있기 때문에 치료 중에는 근육 운동을 자제하고 스트레칭이라든가 근지구력 정도를 운동을 권해드리고 있고, 무거운 무게를 근육 운동으로 하시는 경우에는 저희가 권해드리지 않고 있기 때문에 가슴 근육 키우는 운동을 추천하신다는 거는 그러니까 원하시는 가슴의 볼륨을 채우는 형태의 운동은 되지 않으실 가능성이 많고, 흉근이라고 해서 가슴 전체적으로 모양을 유지하는 큰 근육이 있어요. 그 근육의 힘을 기르기 위해서는 하실 수 있는 운동이다. 그러나 가슴 자체의 볼륨을 키우기 위해서는 가슴 근육은 별 도움이 되지 않는다는 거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이런 방법들을 해봐서 한 컵은 커졌는데 그 뒤로 반응이 잘 안 보여서 또 여러 영상들 보고 있어요. 다른 마사지들도 번갈아서 해보는 게 도움이 될까요? 한 컵이 커졌다고 하시니까 제가 되게 보람이 되는데, 볼륨을 키운다는 게 한 컵이라고 하는 뭐 절대적인 수치가 따로 있지는 않고 본인이 최대로 클 수 있는 수치라는 거는 어떻게 보면은 유전적인 요소도 굉장히 많기 때문에 그 유전의 한계에 도달하실 수도 있어요. 그런데 모양을 이쁘게 유지하기 위해서는 마사지를 유지하시는 게 어떨까 싶고요. 볼륨 자체의 확대가 어느 정도 한계가 도달했다 싶으시면 그 정도 수준에서 만족하실 수 있는 것도 방법이겠습니다. 누워서 해야 좋나요? 앉아서 해야 좋나요? 라고 하시는 분들이 계시는데요. 환자분들한테 알려드리면 누워서 하시는 분도 계시고 앉아서 하시는 분도 계시고 샤워할 때 하시는 분도 계시고 여러 가지 방법으로 규칙적으로 하시라고 말씀드려요. 누워서 해서 잘 잡히시는 분이 계시고 앉아서 해서 잘 잡히는 조직을 가지고 계신 분들도 계세요. 그런데 이제 이거는 해보면 알겠지만 사실 마사지를 누워서 하냐 앉아서 하냐 보다는 규칙적으로 자기 전에는 내가 규칙적으로 마사지를 하겠다라고 생각하시는 게 좋고, 서서 하는 경우에는 이제 저희가 샤워는 거의 매일 하잖아요. 샤워할 때 서서 하는 경우도 잊지 않고 규칙적으로 하실 수 있는 방법이니까 저는 앉아서 하는 방법보다 누워서 하는 방법이라든지 아니면 서서 하는 방법이 특정 시간에 규칙적으로 할 수 있는 방법이 아닐까라고 생각이 들고, 이제 누워서 하실 때는 자기의 가슴 조직이 전체적으로 골고루 퍼질 수 있는 방법이기는 해요. 중력 방향으로 아래로 쏠려 있는 가슴이 아니라 전체적으로 퍼져 있는 가슴의 형태를 가지고 저희가 알려드리는 그 X자, 그 다음에 십자 형태를 고루고루게 하실 수 있기 때문에 누워서 하시는 것도 좋은 방법이에요. 근데 이제 앉아서 하시거나 서서 하실 때는 원래 가슴이 중력방향으로 이렇게 아래로 내려가기 때문에 위로 올리는 동작 자체를 조금 더 강하게 해주시는 게 맞을 것 같아요. 매일 하는 게 좋은지 아니면 격일제로 하는 게 좋은지 이렇게 여쭤보셨어요. 매일 하거나 격일 하거나 둘 다 상관없어요. 그러나 규칙적으로 하시는 게 제일 좋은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나는 뭐 격일로 하겠다라고 생각하시면 규칙적으로 하시면 되는데, 격일 하시다 보면은 잊어버리잖아요. 그러니까 매일 하시는 게 제일 좋을 것 같아요.